그네가 있어서 그네를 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나트랑 깜란에 위치한 모벤픽 리조트의 해변입니다. 예, 리조트에서 공용 자전거를 타고 쭉 내려와서 바다 쪽으로 보시면 이런 곳이 있습니다. 호텔에서 수영장 방향에 보시면 공용 자전거가 있으니까 공용 자전거를 타고 쭉 그냥 내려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올라갈 때는 그냥 놓고 걸어서 올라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올라가니까 자전거 타고 올라가니까 힘들더라고요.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편안한 썬베드가 있고 여기 수건도 있는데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바닷속에는 어차피 해파리들이 있어서 못 들어가거든요. 들어가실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세요. 저는 해파리가 있어서 무서워서 안 들어갔는데.
이거 한 손으로 잡고 운전하려니까 위험한데, 내가 원래 자전거 엄청 잘 타는 사람인데 어제 우리가 저녁으로 먹었던 레스토랑이고 오르막길이라 안 될 것 같기도 해요. 한 손으로 운전하기가 안 되면 말지 뭐.
자전거 타고 내려와서 자전거 타고 올라가 보려고 제가 시도해보는 영상인데요. 오르막길이 처음에는 여기까지는 좀 괜찮다가 점차 좀 심해지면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화장실의 모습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로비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어떤 분들은 네가 뭔데 화장실 점검을 하고 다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나름 우리 집에서는 일주일에 화장실 청소를 한 번씩 하는 화장실 청소 전문가로서 혹시라도 시청자 여러분들이 다녀가실 만한 호텔의 위생 상황을 한번 제 나름대로 소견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뭐 아늑한 내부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문을 닫으면은 이런 시건장치, 잠금장치가 있는데 방향을 표시해줬으면 더 편하게 쓰지 않을까, 그런 의견을 드립니다. 그리고 변기에 앉았을 때 이격거리는 한 50cm에서 60cm 정도 됐던 것 같고, 옷걸이와 화장실 휴지거리가 이렇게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위생 상태는 그냥 노멀한 수준이고, 제가 방문한 시간대가 저녁때라 많은 사람들이 다녀갔을 거잖아요. 그거를 생각했을 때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페이퍼 타월 대신에는 이렇게 행주 느낌의 수건들이 환경을 생각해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 방 문을 열면 이렇게 깜란 해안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나트랑을 비행기 타고 오시잖아요. 보통 배 타고 오시는 분들도 있나? 있을 수도 있겠는데, 비행기 타고 오실 때 랜딩할 때 밑에 보시면은 바다와 이런 해안이 나오는데 이곳이 그곳입니다. 환상적인 바다 멍을 할 수 있는 이런 view였고요. 저희는 이제 조식을 먹으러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오니까 저렇게 초콜릿이 앞에서 기다리고 있고요. 안녕 초콜릿, 아는 척하지 말아줄래? 부끄러우니까 아는 척하지 마. 이렇게 직원의 안내에 따라서 차곡차곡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희는 2층에 자리가 없어서 2층으로 올라왔고요. 이곳도 거의 대부분이 한국인 관광객들이니까요. 편안하게 그냥 한국인 것처럼 편안하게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볼까요? 김밥도 있네요. 김밥을 먹으면 바보 아닌가 여기서? 그런 건 내가 먹지. 샐러드들이 있고 과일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아이셔 과일, 아이셔. 이건 뭐야? 푸아그라인가? 푸아그라, 치즈, 햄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버터, 김치, 계란 후라이, 삶은 계란, 그리고 소시지들 이런 것들도 있었습니다.
고기. 쌀국수 말아주는 데네요. 예, 이곳에서 재료를 골라서 저분한테 이렇게 주면은 국수하고 면하고 국물을 부어서 주는 겁니다. 베트남에서 쌀국수는 못 참지. 예, 시리얼, 그리고 잼들, peanut butter, 그리고 빵들. 빵을 많이 먹을 수 있고요. 커피 머신도 있네요. 커피 컵이 밑에 있고, 코코넛 주스, 예, 소다, 예. 코코넛 커피도 마실 수 있나? 뭐 그런 것들입니다. 아이스크림이 준비되어 있고요. 도나스. 우리 집에서는 도넛이라고 안 하고 도나스라고 합니다. 도나스. 예. 스가 스에서 액센트예요. 도나스. 예, 여기도 커피가 있는데 이거는 헤이즐넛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먹어봤더니 제가 여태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엄청나게 진한 헤이즐넛이었습니다. 마치 심연의 바닷속을 헤엄쳐서 내려가는 듯한 맛이었어요. 궁금하시죠? 가서 드셔보세요. 이분들이 관리자한테 혼나는 것 같아서 제가 구해드리려고 찍는 척했습니다. 예, 모처럼 휴양지에 와서 조식을 즐길 때 애들이 막 보채고 이러면 번잡스럽잖아요. 그래서 이곳에 아이들을 감금시켜 놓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곳에도 아까 보았던 도나스가 있고, 그리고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시리얼들하고 음료, 그리고 귀여운 식판이 여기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예, 케찹으로 얼굴을 그린 것 보세요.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쿠키와 빵들, 그리고 먹을 수 있는 곳, 그리고 접수처, 상담실 같은 그런 데인가 봐요. 카메라 들고 나타나니까 엄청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서 얼른 사라졌습니다. 볼풀이 있었고, 볼풀 안에는 아이를 돌보는 거를 가장한 어른이 들어있었습니다. 예, 부럽네요. 저만한 아이가 없어서. 예, 2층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여기도 한번 풍덩 들어가고 싶은데 그러면 아이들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저도 들어가고 싶긴 한데, 예, 캡슐 호텔 같은 게 있고, 저곳은 뭐야? 2층에서 들어갈 수는 없고 1층에서 들어가서 올라오는 어떤 정글짐 같은 거인 것 같습니다.
아이들을 감금시켜 놓기엔 딱 좋죠. 이곳은 저희 방에 들어가는 복도에서 바라본 view입니다. 지난편에서 나왔던 스위스 빌리지가 저곳이고요. 오늘 그릴 그림의 자료로 아까 인트로에서 나왔던 깜란 해안의 풍경을 담았습니다. 지난번에 제 친구한테 제 영상들 본 적 있냐, 어떻냐 좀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뭐라 그러냐면 저는 그런 얘기를 할 줄 알았어요. 와, 나이 들어서도 무슨 작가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한데 그림도 그리고 대단하다 뭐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서 저 나름 물어본 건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리라고 할 때는 안 그리더니 <laughs> 그렇게 학교 다닐 때 그렇게 그리라고 할 때는 안 그리더니 <laughs> 그 얘기 듣고 진짜 너무 빵 터졌습니다. 예. 그 얘기를 들으면서 와, 얘 진짜 친구구나. <laughs> 예. 아무 허울이 없죠. 예. 제가 듣고 싶었던 말보다 훨씬 <laughs> 재밌는 웃기는 얘기였습니다. 그렇게 그리라고 할 때는 안 그리더니. 예. 이제 와서 그린 스케치가 이렇게 준비가 되었고요. 채색 영상 보시겠습니다. 저 어렸을 때는 아파트 놀이터에 모래 놀이터가 있었는데요. 예, 미끄럼틀, 뭐 시소 막 이런 지금 생각하기엔 좀 과격하고 위험해 보이기도 하는 놀이기구들도 있었고, 예, 그래서 좀 더 지금보다 재미있었다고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마지막 놀이터가 생각이 나시나요? 마지막으로 놀았던 날, 내가 놀이터에서 마지막으로 내 인생의 마지막 놀이터, 내가 놀이터에서 마지막으로 흙장난을 하고 마지막으로 놀이터에서 놀았던 날, 그날이 생각이 나시나요? 아마 아무도 오늘이 마지막이야 하면서 그 놀이터에서 집으로 돌아온 사람은 아마 그런 기억을 갖고 있는 사람은 없을 건데, 예. 제가 요즘 애청하고 있는 유튜브 방송이 있는데 서울대학교 유성호 교수님의 데멘톡이라는 유튜브 방송인데 거기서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예. 마지막으로 놀고 나온 그 놀이터, 그 놀이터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저도 저의 마지막 놀이터에 대해서 곰곰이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갑자기 이 얘기는 왜 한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사람이 참, 예, 평소에 보고 있는 그 컨텐츠에 영향을 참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아마 제 어렴풋한 기억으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놀이터가 있었는데 그 놀이터에 저하고 같이 놀던 친구들이 한 열대 명이 있었는데 이제 커가면서 점점 이제 얘들은 시시해지는 거죠. 그곳에서 노는 게. 그래서 한 명, 두 명 이제 사라지면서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한 5명 남고, 그러다가 또 몇 개월 있다가 또 한 3명 남고, 점점 줄다가 둘이 놀다가 어느 날 걔까지 뭐 이사를 갔는지 없어지면서 혼자 거기에 그네에 앉아있다가, 아, 갑자기 너무 쓸쓸해지는데 얘기가, 아, 이거 정말 이제 재미가 없다. 그러고서 안 가고 그때부터 이제, 예, 제가 키우던 개 싱싱이를 데리고 그냥 동네 한 바퀴 도는 그런 정도로 변모해 갔던 것 같습니다. 정확한 어떤 제가 딱 기억이 나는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고, 그렇게 유성호 교수님이 데멘톡에 나와서 하셨던 말씀처럼 누구나 마지막 놀이터에서 놀고 돌아온 날이 있을 텐데 누구나 그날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처럼, 예, 저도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는데 그 얘기가 그 얘기죠. 예, 놀이터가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라 우리 인생이 또 마찬가지로 똑같다는 얘기죠. 마지막으로 놀이터에서 흙장난을 하고 돌아온 날, 그날이 마지막인지 몰랐던 것처럼, 예, 인생의 모든 순간이 언젠가는 마지막이 있지만 그 마지막이 마지막인 줄 모르고 그렇게 지나간다는 말씀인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을 꼭 갖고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누구나 아쉬운 점이나 후회되는 삶이 순간들이 없던 사람은 있을 수가 없지 않을까요? 누구나 아쉽고 누구나 후회가 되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참 정말 괜찮은 삶이었다. 예, 참, 예, 행복한 삶이었구나. 이런 거를 좀 내 마음의 중심에는 내 삶은 참 안온하고 이 정도면 참 행복한 추억이 많은 그런 삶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평상시에 항상 꺼내놓고 갖고 항상 생각하면서 살 수는 없겠죠. 하지만 저나 여러분들이 모두 이런 생각을, 아우, 내 삶은 참 이 정도면 만족해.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았어. 참 내가 세계 일주를 해보고 남극에서 <clears throat> 펭귄이나 바다사자를 만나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참 할 거 다 해보고 참 즐겁게 잘 살았다. 이런 마음을 잘 접어서 주머니에 잘 갖고 다니시길, 평상시에도 그렇게 갖고 다니는 게 참 좋지 않을까. 그러면 앞으로 살아가면서 점점 더 즐겁고 좋은 행복한 순간들이 계속 쌓여 나갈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더 쌓이는 거죠. 더 많은 추억을 그렇게 더 마음속에 접어서 갖고 다니는 거죠.